뉴포트리스 에너지라는 회사 들어보신 적 있으시나요? 미국에 있는 회사인데 주로 액화천연가스인 LNG를 수입하고 저장해서 그걸 전기로 만들어내서 공급하는 역할을 해요. 특히 에너지 인프라가 부족한 신흥국에서 저렴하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죠. LNG 터미널이랑 발전소를 통합해서 운영하기 때문에 효율성이 높다는 강점이 있어요. 최근에는 수소나 재생에너지 같은 친환경 분야로도 사업을 넓히고 있어서 앞으로의 성장성이 기대되는 기업이죠. 뉴포트리스 에너지의 가장 큰 경쟁력은 LNG 공급부터 발전까지 전 과정을 직접 운영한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통합된 구조 덕분에 비용 절감은 물론 에너지 공급 속도도 훨씬 빠르죠. 또 하나의 강점은 신흥국 중심의 전략적 진출이에요. 에너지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에서 수요가 꾸준하니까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하죠. 자체적으로 모듈형 발전소인 MTP를 만들어 빠르게 설치하고 운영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이렇게 LNG를 단순 판매가 아니라 전력 생산까지 연결하니까 부가가치가 사실은 훨씬 높아지는데요. 최근에는 수소에너지와 재생에너지 분야에서도 확장하면서 미래 성장성까지 준비 중이에요. 이 모든 사업의 하나의 플랫폼처럼 운영하는 구조가 있어서 효율도 높고 확장도 쉬운 편이죠. 결국 뉴포트리스는 에너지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는 시장에서 강한 포지션을 확보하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어요. 뉴포트리스 에너지는 매출 성장률이 정말 눈에 띄는데요. 2016년엔 2천만 달러였던 매출이 2023년엔 무려 23억 달러를 넘겼어요. 이익도 같이 늘긴 했지만 2024년엔 총이익이 살짝 줄면서 수익성이 약간 흔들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영업이익은 2020년도부터 흑자로 전환했고 특히 2021년에서 2023년 사이에 크게 올랐죠. 그런데 2024년에는 순이익이 다시 적자로 돌아서서 일회성 비용이나 재무부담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총 자산은 꾸준히 늘어서 2024년에는 128억 달러까지 갔고요. 확실히 외형은 커졌어요. 유동부채도 늘긴 했지만 자산 규모에 비하면 아직은 부담이 크지 않은 편이에요. 영업 현금 흐름은 안정적으로 플러스지만 투자랑 부채 상환 때문에 전체 현금 흐름은 종종 마이너스가 나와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고속 성장 중인 만큼 공격적인 투자도 많고요. 앞으로는 수익성 관리가 중요해 보여요. 뉴포트리스 에너지의 주가 전망은 7월 초 기준으로 주가는 4달러를 넘겼는데 이는 한 주 만에 70% 넘게 급등하면서 시장에서는 이슈가 되고 있어요. 특히 눈에 띄는 건 공매도 비율이 약 28%에 달한다는 점인데요. 이 정도면 시장 평균보다 훨씬 높고 공매도 잔고도 5천만 주가 넘으면서 청산까지 걸리는 기간도 4에서 5일이라 숏스퀴즈 가능성도 열려 있어요. 여기에 기관 투자자들도 움직임이 있는데요. 현재 기관 보유율은 58%에서 73% 사이로 매우 높은 수준이고 최근 분기 기준으로는 10억 달러 가까운 매수 유입도 있었어요. 애널리스트들의 목표가는 평균 약 9달러로 최고 14달러까지 제시된 경우도 있어 현재가 대비 두세 배의 상승 여력을 본다는 시각도 있죠.
다만 단기 급등 이후라서 변동성은 클 수 있으며 2024년 실적이 적자로 돌아선 부분은 분명히 리스크예요. 그래도 성장 중인 LNG 청정 사업과 고공매도 종목이라는 특성을 고려하면 단기 트레이딩 기회로도 중장기 포트에 담아보는 것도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종목이라고 봐요.